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소식으로 행복을 전해드리는 이도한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바로 내일 한국 시간으로 저녁 10시에 대형 지표 발표 중에 하나로 손꼽히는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인 CPI 발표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거는 예상치와 이전의 수치들을 기억해놓고 계셔야 된다라는 게 핵심 포인트인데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거는 0.1%의 차이가 엄청 크다는 것을 알고 계실 겁니다. 예상치를 상회하냐 예상치를 하회하냐에 따라서 엄청난 뭐다 큰 변동성이 찾아오죠. 자, 그리고 이것을 기반으로 우리 리플에 대한 또 좋은 소식이 하나가 나왔습니다. 바로 이렇게 미국 기관 측에서 직접 관리 감독을 진행하는 crypto 공시 사이트에서 우리 리플에 대한 해당 금융기관과 논의를 진행 중이라는 공시문이 나오면서 금융기관이 총 3곳이 포함이 되면서 거론이 됐는데요. 자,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하니만큼 큰 변동성이 찾아오는 CPI 지수 발표, 여기에 대한 좋은 소식과 그리고 우리 리플에 대한 소식까지 여러분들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을 하시면서 정보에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의 신년부터 어떠한 깜짝 선물을 줄지도 체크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화면 상단을 보시면요, 검색하실 수 있는 검색란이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자, 리플 금융기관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자, 지금 나오죠. 차례대로 세 곳에 협상하는 기업들이 나오고요. 그리고 그 인수 추진하는 회사들의 제안을 한 금액이 정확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지금 논의되는 사항들이나 일정들이 나오는데요. 자, 우리는 자, 이 첫 번째 리플의 금융기관 세 곳 협상을 클릭 버튼 누르시고 돋보기 모양 검색 버튼을 누르시면요. 자, 이렇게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공시 하나가 나옵니다. 미국에서 12월 소비자 물가 지수인 CPI 발표가 임박을 했다. 그리고 경기 둔화에 암호화폐 시장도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돈다는 이러한 공시가 나오면서 여기에 나옵니다. 리플의 임원, 올해 전통 금융의 암호화폐 기업 인수가 늘어날 것이다. 그리고 조금 더 자세하게 밑으로 내려서 보시면은요. 자, 암호화폐 미디어에 따르면요, 소비자 물가 지수인 CPI 발표를 앞둔 뉴욕 증시가 이 제롬 파월 의장을 비롯한 연준에서 이 인사들의 긴축 기조 유지의 발언에도 불구하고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주요 암호화폐 시장도 상승을 하면서 인플레이션이 계속적으로 완화가 될 것이다. 이러한 소식들이 나오고 있는 것이 확인됐다고 하는데요. 자, 더 중요한 것은 이어서 내일 발표되는 12월 미국의 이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예정되어 있는 가운데 발표도 중요하지만 CPI 발표 이후에 미국 증시와 암호화폐 시장에 큰 변동성이 찾아올 것으로 예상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최근에 이 패턴이 반복될지 항상 지표 발표가 일어나고 나서는 상승이 찾아왔었죠. 자, 그래서 최근 사례와 같이 패턴이 반복될지와 그리고 또 하나는 실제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결과와 시장 전망치 이 사이의 차이보다는 인플레이션이 둔화하고 있다는 더 근본적인 이 사실에 대한 기대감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기존보다 지금 더 강하게 베팅을 높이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여러분들 귀 열고 눈 크게 뜨고 보셔야 됩니다. 자, 밑을 보시면은 오늘의 하이라이트가 나오죠. 한편 증시와 암호화폐 시장에서 모두 점진적으로 회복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대표적인 블록체인 기반의 리플의 고위 임원이 2023년에는 미국 전통금융이 더 많은 암호화폐와 블록체인 기업을 인수할 것이다, 이러한 전망이 나오면서 FTX 파산 이후에 상대적으로 이 건강한 기업들은 부족한 분야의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서 인수를 선택할 것이다 라는 공시가 나왔습니다. 자, 더 중요한 거는 조금만 더 밑으로 내려보시면요. 오늘의 핵심적인 하이라이트가 여기 나와져 있어요. 또 하나는 암호화폐 기업 간의 인수 합병에 제한되지 않고 전통 금융 서비스, 이번에 EDX 마켓이 이달에 거래소 출범이 이어지죠. 그리고 여기에 따라서 많은 전통 금융 서비스 기업의 암호화폐와 블록체인의 기업 인수 사례도 증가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미 기업 인수에 대한 추진을 이야기하는 암호화폐 기업들도 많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 두 번째는 기관들의 이 블록체인 및 디지털 자산 기술 채택에 있어서 역시 올해도 가속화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따라서 우리 리플은 현재 세 곳의 금융기업과 논의를 진행 중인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따라서 논의만 진행 중인 것이 아니라 이 금액적인 부분이나 협상에 대한 일정까지도 지금 공시 사이트에서 확인을 할 수 있다고 이렇게 실시간으로 공시가 올라왔으니까요. 자, 여러분들 지금 바로 공시 사이트 들어가셔서 확인을 하셔야겠죠. 자, 이렇게 화면을 보시면은 미국 기관 측에서 직접 관리 감독을 진행하는 crypto 공시 사이트가 보이실 겁니다. 지금 영어 버전으로 되어 있지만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한국어 번역 버튼을 누르시면은 자동적으로 한국어 번역이 되고요. 핸드폰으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애초에 안드로이드나 애플이나 다 한국어로 나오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상단에 검색하실 수 있는 검색란에다가 그냥 리플이다 혹은 리플의 재판, 공식 재판이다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재판에 대한 이야기들, 공시들 혹은 이렇게 리플에 대한 공시들도 나오지만 리플의 금융기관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지금 세 곳의 협상과 그리고 얼마까지 베팅을 더해서 지금 리플과 협상을 진행 중인지, 금액 제한은 얼마나 했는지, 그리고 여기에 따라서 인수 추진에 대한 일정은 언제까지인지 전부 다 나와져 있습니다. 이렇게 클릭 버튼 누르신 다음에 돋보기 모양 검색 버튼을 누르시면요, 제일 처음부터 공시가 하나 두 개씩 방금 전해진 소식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공시가 흘러나오니까요. 여러분들 꼭 새로운 재료가 탄생하는 이 공시 내용 보셔야겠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이러한 해당 공시 사이트 혹시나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영상 상단에 보이는 010-7705에 6059 제 개인 연락처로 그냥 간단하게 숫자 1번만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 공시 사이트에 대한 링크를 문자 답장으로 한 분 한 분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공시 사이트 들어가셔서 리플에 대한 공시와 그리고 여러분들이 투자를 진행하고 계시는 해당 암호화폐를 검색하셔서 여러분들의 코인들에 대한 전망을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해당 기업이나 혹은 기관 자체에서 아니면 나라에서만 공시를 올려주는 아주 안전한 공시 사이트라서 여러분들이 흔히 아는 개인들이 주도하는 텔레그램 혹은 카페나 네이버 이런 데에 카더라 소식이 나오는 곳이 절대적으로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안전하게 그리고 공신력 있게 정보에 도움을 많이 받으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지표 발표 그리고 여러분들이 코인을 투자한다고 해서 코인만 알고 계시면 안 돼요. 전반적인 거시경제나 해외 주식이나 혹은 국내 주식 그리고 이 미증시를 비롯한 선물 옵션까지 그리고 코인 공시마저도 전부 다 나오는 이 증시 스케줄, 지금 상단을 보시면 선물 옵션 뉴스, 해외 시황, 그리고 증시 스케줄, 그리고 코인이나 주식 등 엄청나게 상승을 했을 때는 여기 특징주 뉴스 보이죠? 여기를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상승에 대한 이유, 사유들이 전부 다 나오고요. 코인이든 주식이든 전부 다 나옵니다. 그리고 글로벌 증시까지 이렇게 한 번에 다 정리가 되어져 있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1월 12일 내리죠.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이렇게 한국 시간으로 12일 오후 10시 30분에 CPI 발표가 된다라고 하나하나 스케줄에 대한 내용들이 나옵니다. 이렇게 전달로 돌리면은 2022년 12월 달 것들이 나오고요. 1월 달 혹은 다음 달 일정까지도 3월 달, 2월 달 전부 다 나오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이 증시 스케줄 사이트도 꼭 알고 계셔야겠죠. 거시경제는 이 사이트 하나면 충분합니다. 왜냐하면 투자에 대한 거시적 경제가 전부 다 나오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선물 옵션, 그리고 해외 시황, 그리고 글로벌 증시에 대한 거시적 경제, 그리고 코인에 대한 주식에 대한, 그리고 하물며 선물 옵션에 대한 모든 정보가 나오는 이 사이트 또한 여러분들 영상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 010-7705에 6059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1번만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답장으로 지금부터 한 분 한 분 지금 이 해당 공시 사이트에 대한 링크와 이렇게 증시 스케줄을 볼 수 있는 캘린더 사이트 링크를 문자 답장으로 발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시를 보면서 한번 보고 마는 게 아니라 디테일하게 뭐를 해야 된다고요? 맞아요. 분석을 하셔야 되고 재료에 대한 해석을 하셔야 될 줄 아셔야 된다라고 제가 분명 말씀을 드렸죠. 아무리 좋은 공시가 나와도, 아무리 파급력 있는 재료가 나와도 그냥 읽고 마는 사람과 한 번 더 디테일하게 분석을 하는 사람의 수익률 그리고 이 매수 매도의 타점은 근본적으로 다를 수밖에 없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는 해당 기관이나 해당 기업 아니면은 나라 자체에서 이 자세하게 리포트식으로 설명까지 전부 다 해주니까요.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서 투자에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영상을 혹시나 새벽에 보시든 뭐 다음 날에 보시든 몇 일 뒤에 보시든 뒤늦게 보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 자, 이렇게 화면을 보시면은 저희 카카오톡 단체 톡방이 존재를 합니다. 이제 3년차 단톡방에서 제가 항상 무료로 모든 분들에게 이러한 사이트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해당 자료에 대한 정보까지도 PPT로 여러분들 보기 쉽게끔 항상 자료들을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은 여기 보이시죠? 1월 11일 수요일 많은 분들이 지금 입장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자, 이분들마저들도 제가 항상 핸드폰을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문자 답장으로 공시 사이트에 대한 링크와 단체 톡방에 대한 초대 링크까지 한 번에 같이 보내드리면서 상단을 보시면 코인정보 주요 공시 사이트 및 교육영상 안내드립니다 라고 해서 여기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시면 5곳의 공시 사이트가 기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지금 화면을 보시는 이 공시 사이트를 비롯해서 지금 이렇게 증시 스케줄 캘린더를 보실 수 있는 사이트까지 전부 다 기재를 해놨으니까요. 이 점 참고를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확실한 정보, 그리고 해당 기업에서 혹은 해당 기관에서 아니면 나라 자체에서 직접적으로 올려주는 실시간 공시를 꼭 확인하시면서 투자를 진행하시면 보다 안전하게 수익을 보시는데 도움이 되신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또한 알고 계시겠지만 주가의 상승의 원리는 정보에서 시작이 되고요. 누군가는 혹은 내부자들은 이러한 정보들을 미리 알기 때문에 매수를 할 수 있고, 그렇게 먼저 매수한 사람들은 물량을 모아가는 매집이라는 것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차트로 기술적 분석하시는 분들, 아무리 기술적 분석을 해도 여러분들 지수가 무너지거나 내일처럼 중요한 지표 발표, 미국의 CPI 발표 지수 같은 거, 그러한 예상치 볼 수 있는 곳은 이 공시 사이트밖에 없다. 지금 해당 공시 사이트에 예상치에 대한 결과도 나와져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혹시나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이렇게 단체 톡방에다가 내일 발표되는 미국의 소비자 물가 지수인 CPI 발표 예상치의 데이터표를 올려드리겠습니다. 꼭 들어오셔서 내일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한 짐작을 미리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2023년 새해가 다가왔죠. 바로 계묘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에게 스타벅스 전체 메뉴가 사용 가능한 쿠폰을 모든 분들에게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영상 상단 또는 영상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숫자 1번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뭐 커피 혹은 스무디 혹은 에이드 혹은 사이드 메뉴로 뭐 샌드위치나 케이크 종류, 하물며 샐러드까지 전부 다 사용 가능한 쿠폰을 모든 분들에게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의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다 이벤트 기간 내에 영상 상단 또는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숫자 1번 문자 보내주시면 스타벅스에 대한 쿠폰까지 같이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해당 쿠폰은 뭐 서울이든 경기도든 뭐 하물며 부산이든 전 지역에서 다 사용 가능하고요. 문자 답장으로 쿠폰 받으셨을 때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모르신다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 분들 그냥 스타벅스 직접 매장으로 가셔서요, 문자 받은 거 그대로 직원들한테 보여주시면 스타벅스 직원들이 알아서 친절하게 쿠폰을 사용해 주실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새해부터 기분 좋게 쿠폰 한 장씩 받으셔서 전체 메뉴가 다 사용 가능하시니까 한 장씩 음료든 케이크든 샐러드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소식을 나눌 수 있어서 정말 기분이 좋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